지금 이 순간 나와 똑같이 생긴 또 다른 내가 어딘가에 존재한다면 이건 단순한 상상이 아니라 과학자들이 진지하게 연구하고 있는 주제입니다. 바로 평행우주 이야기죠. 평행우주란 말 그대로 지금 우리가 사는 우주 말고도 또 다른 우주가 존재할 수 있다는 이론입니다. 그 우주 안에는 다른 세계, 다른 역사, 다른 법칙, 심지어 다른 내가 있을지도 모릅니다. 예를 들면 한 우주에서는 내가 피아니스트가 되었거나 다른 우주에서는 우주비행사 혹은 다른 우주에서는 연예인일 수도 있죠. 이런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왜 과학자들은 연구할까요? 그건 바로 우주의 구조와 양자역학, 우주 팽창 이론에서 힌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다중우주 이론에 따르면 우주가 한 번만 팽창하는 게 아니라 계속해서 새로운 우주가 탄생하고 있을지도 모른다고 설명합니다. 거품 속 거품처럼 수많은 우주가 서로 독립적으로 존재한다는 거죠. 우리가 매일 하는 선택들, 예를 들어 오늘 저녁에 뭘 먹을까, 이 길로 갈까, 저 길로 갈까 같은 결정들이 다른 세계를 만들어낸다고 상상해 본 적이 있나요? 이런 생각은 양자역학이라는 아주 작은 입자들의 세계에서 힌트를 얻은 겁니다. 전자나 광자 같은 아주 작은 입자들은 우리가 관측하기 전까지 이곳에 있으면서 동시에 다른 곳에도 있는 중첩 상태에 있어요. 예를 들어 이 입자는 A라는 길과 B라는 길을 동시에 가고 있다고 볼 수 있죠. 하지만 우리가 관측을 하는 순간 이 입자는 하나의 위치로 결정이 돼요. 이 이론을 사람의 선택에 적용한 것이 바로 다세계 해석입니다. 내가 저녁으로 피자를 선택한 우주와 햄버거를 고른 우주 둘 다 동시에 존재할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선택을 할 때마다 그 순간 우주는 여러 개로 나뉘고 무한한 가능성의 세계가 만들어지는 것이죠. 말도 안 되는 얘기 같다고요? 이건 실제로 많은 물리학자들이 진지하게 고민하고 있는 이론입니다. 이쯤 되면 궁금해지죠? 그럼 평행우주가 진짜 있는지 어떻게 알까요? 아쉽게도 지금의 과학기술로는 직접 관측할 수 없습니다. 우주는 약 138억 년 전 시작되었고 그 이후로 계속 팽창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관측할 수 있는 범위는 제한적이에요. 이 범위를 관측 가능한 우주라고 해요. 우리가 혹시나 평행우주에 있다고 해도 그 우주가 너무 멀리 떨어져 있다면 그 우주의 빛조차 우리에게 닿을 수 없기 때문에 절대로 관측할 수 없는 거죠. 하지만 과학자들은 단서를 찾기 위해 간접적인 방법을 연구하고 있어요. 예를 들어 우주 배경 복사를 분석하면서 혹시 다른 우주와 충돌한 흔적이 남아있지 않을까 살펴보기도 한답니다. 또한 인플레이션 우주론에 따르면 우리 우주는 거품처럼 형성된 수많은 우주들 중 하나일 수 있어요. 마치 욕조에 떠있는 거품처럼 수많은 우주들이 같은 공간 안에서 독립적으로 존재한다는 거죠. 이 모든 건 아직 이론일 뿐이지만 과학자들은 끊임없이 그 실마리를 찾아가고 있습니다. 평행우주는 현재로서는 증명되지 않은 상상에 불과할 수 있어요. 하지만 과학의 역사는 상상력에서 시작됩니다. 과거에 하늘을 난다는 생각은 불가능한 공상이었어요. 하지만 오늘날 우리는 비행기를 타고 지구 반대편으로 몇 시간 만에 갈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이 상상하는 세계는 어딘가에 있을지 모르는 일이죠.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당신도 수많은 당신 중에 한 명일지도 몰라요. 여러분은 또 다른 내가 있다면 어떤 모습일 것 같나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